중생의 삶, 니똥도 내똥도 개똥도 새똥도 밥그릇 국그릇 숟가락 젓가락 도둑도 강도도 스님도 목사도 예수도 석가도 된장도 고추장도 모란꽃도 동백꽃도 참새도 꾀꼬리도 빈대도 벼룩도 만상만물들의 각 개체에 진리의 성품인 진여이자 부처님의 성품인 불성이 딱 똑같이 제 모양만한 모습으로 존재하여 있어 일체가 하나의 한통이 진리의 한체성이요 부처님의 현신이신 진리이자 부처님임을 모르고 삶들을 살아가니 중생들의 삶이라 하는 것이지요. 마반야바라밀 낭통법흥두소모아 확장들이옵나이다.